이게 오리가 다 먹네. 다 먹어. 알 네 개 뺏었어. 닭들이 품으려고 그래서 그냥 뺏어버렸어. 어, 집을 시원하게 냅둬버렸어. 품지 못하게. 품다가 두 마리가 죽었어. 씨. 에휴. 이야, 씨, 물이 한 번에 연못이 돼버렸다. 어? 연못이. 어, 그럼 미나리가 더 잘 자라는 거지. 응? 이야, 호박 봐라, 호박 봐. 너희들은 오늘 알 몇 개 났니? 아이고야, 두 개. 옳대. 일단 이거 내려놓고 올게. 아, 꽉 찼어. 물 꽉 찼어. 호박 많이 자랐다. 이야, 어떻게 이런 폭풍비가 오냐, 이런 폭풍비가. 어? 이야, 씨. 아유, 씨, 안 다친다. 알을 삶아 먹어봅시다. 알을. 아, 오늘은 알을 좀 챙겨가야지. 오늘은. 음. 카컴 오늘 식사 대접하는 날인데 삶아서 갖다 줄까? 생알로 갖다 줄까? 음. 아이씨. 오케이. 지금 차에다 실어놔야지. 이따가 갑자기 출발하게 되면. 응? 그지? 에헤이. 맞아, 두 개는 채우고 두 개는 삶고. 응. 어떻게 삶아서 갖고 가? 아니면 그냥 줘? 삶아? 씨. 그냥 다 삶아. 삶아. 그냥 삶아, 그냥. 삶아.
음. 팍팍 삶어. 다 삶어 그냥. 어이, 저기까지 물호수가 가네. 응? 다 삶어. 사방에 물이 튀니까 작동을 안 한다. 뭐 이런 시, 어이없는 이런 잠금 장치가.